자식의 배신, 어떻게 극복할까? 노년의 삶에서 가장 큰 위로는 자식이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자식에게 배신감을 느꼈을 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죠. 오늘은 부모님들이 자식에게서 느끼는 배신감의 다양한 사례를 살펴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현실적이고 감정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배신감을 느끼는 대표적 사례들. 첫 번째 사례. 경제적 배신. 김모 씨는 평생 아들만 믿고 살아왔습니다. 아들이 사업자금을 빌려달라며 부모님의 전 재산을 가져갔지만 결국 사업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아들은 돈을 갚기는커녕 부모님을 외면하며 연락까지 끊어버렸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평생 쌓아온 재산과 신뢰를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내가 잘못 키운 건가? 라는 자책감이 김 씨를 괴롭혔지만 결국 김 씨는 경제적 독립을 다시 준비하며 자신의 삶을 재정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 돌봄의 외면. 이 모 씨는 자식들이 나이가 들면 자신을 돌봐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각자 바쁘다며 요양원을 권유했고 심지어 요양원 비용까지 부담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혼자 남겨졌다는 생각이 이 씨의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이 씨는 지역 커뮤니티 모임에 참석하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했고 정기적인 자원봉사를 통해 삶의 의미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 상속갈등. 박모 씨는 공평하게 나누기 위해 자식들에게 사전에 상속 계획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일부 자식이 더 많은 재산을 요구하며 형제 간 싸움이 벌어졌고 결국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까지 틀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박 씨는 전문가와 상의해 상속 계획을 재정비하고 유언장을 작성하면서 형제 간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배신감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 첫째, 감정을 인정하고 정리하기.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 배신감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억누르지 말고 나는 상처받았다는 감정을 스스로 받아들이세요. 기록으로 감정을 정리해 보세요. 일기를 쓰거나 감정을 적는 방법으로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둘째, 현실적인 거리두기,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세요. 자식에게 너무 의존하지 말고 자신의 경제적 기반을 다시 점검하세요. 이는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관계에서 물리적 거리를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식과의 관계가 고통스럽다면 일정 기간 연락을 줄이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셋째, 전문가의 도움받기, 상담사를 만나보세요. 가족 갈등 문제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가족 상담사나 심리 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상담사를 통해 감정을 해소하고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법적 지원도 참고해 보세요. 경제적 배신의 경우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부당이득 반환 청구나 재산 보호 방법을 검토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 자식 간의 소송 등 최악의 사태까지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인지상정이죠. 그러나 남보다 못한 자식이라면 연을 끊을 각오도 고려해봐야겠지만요. 넷째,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가족 외의 친구, 지역 커뮤니티, 동호회 등에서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세요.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는 고립감을 줄이고 마음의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으로 삶의 의미를 찾아보세요. 자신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도우며 삶의 의미를 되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스스로의 삶에 집중하기. 새로운 취미나 목표를 설정해 보세요. 과거에 하고 싶었던 취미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으세요. 건강관리를 놓치지 마세요. 정신적 고통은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자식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 첫째, 대화의 문 열기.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세요. 비난하지 않고 나는 이렇게 느꼈다는 방식으로 대화하며 자신의 감정을 전달해 보세요. 중재자를 활용해 보세요. 가족 간 대화가 어렵다면 제삼자를 통해 감정을 나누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둘째, 작은 신뢰 쌓기. 신뢰를 천천히 회복하세요. 관계 회복은 시간이 걸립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을 통해 신뢰를 쌓아보세요. 셋째, 서로 다른 삶의 방식을 인정하기. 자식의 독립된 삶을 존중하세요. 지나친 기대를 줄이고 자식의 삶의 방식을 이해하며 관계를 다시 정립하세요. 마지막으로 자식에게서 느끼는 배신감은 생각보다 오래가는 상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삶의 새로운 균형을 찾는 계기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삶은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이니까요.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넓은 시야로 관계를 바라본다면 상처도 치유되고 삶의 새로운 희망이 찾아올 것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 마음에 큰 상처 없이 가급적이면 원만하게 상식적으로 문제가 해결되도록 하는 게 최선이라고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삶의 지혜를 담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